이걸 잘 이용하면은 여자가 더 너한테 땡기는, 그러니까 더 좋아지게 만드는 그런 전략을 쓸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꼬시는 과정이 사실은 여자를 만나는 데 있어서 가장 설레고 좀 즐거운 순간 중에 하나야. 오케이? 만큼 난 널 좋아하고 있어. 그 옛날 표현으로 얘기하면은 뭐 조그맣게 원 하나를 그려봐. 자, 오늘 또 여자의 심리를 이용해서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 거야. 오늘 뭐 오랜만에 봤지? 뭐 인사 한번 하고 <laughs> 들어갑시다. 인사 한번 하고 갑시다. 오늘을 관통하는 여자 심리를 이용하는 푸시 전용 가르침은 바로 이겁니다. 기다림을 즐겨라. 그러니까 형이 한 10년 전부터 고백은 필요 없다. 어차피 마카로 어트 박으면 여자가 알아서 오빠 우리는 어떤 사이야? 이거 나오게 돼 있다고 말했는데 이제 이게 뭡니까? 남자들 사이에서 퍼지니까 여자들 사이에서도 퍼진 거지. 그래서 저번에 보니까 뭔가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나 봐. 그래서 뭐 이제 여자 뭐 좀 그런 데서 활동하는 빨아주는 사이트에서 뭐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 뭐 여자는 자기가 고백 안 하거나 뭐 티 안 내면은 금방 포기하고 떠나가요. 뭐 이런 거. 이랬더니 또 sweet gentle push가 그거 보고서 씨 우리한테 와서 또 댓글 다는 거야. 여자로 가장해서 나는 남자가 고백 안 하면 마음 식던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예요? <laughs> 자기는 고백을 계속 하고 싶으니까 마치 여자로 가장해서 그게 정답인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 미안한데 우리 어그로성 푸시들은 뭐예요? 티가 나. 티가 나. 아무리 숨기려고 해. 또 의심 푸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형이 또 얘기를 해줄게. 뭐냐면 네가 여자한테 이미 마카로에서 어트를 이렇게 흐흐흐 박아놨어. 그렇지? 그래서 여자애가 널 좋아하게 됐어. 티가 나게 돼 있다고. 널 좋아하니까. 좋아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자가 널 좋아하고 있다 보니까 설사 뭐 내가 평소에는 여자가 그래. 평소에는 뭐 여자애가 뭐 난 남자가 나한테 관심 안 보이면 나는 뭐 그 남자한테 떠나갈 거야. 뭐 이런 굳은 마음을 갖고 있어. 그렇다고 해도 남자한테 빠지잖아. 그러니까 이 남자가 마음에 들잖아. 그럼 어쩔 수 없어. 티를 낼 수밖에 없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널 마음에 두고 있어. 그럼 주말에 보자고 해. 그럼 당연히 보게 돼 있다고. 왜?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뭐 화요일 저녁에 술을 먹자고 그래. 그럼 당연히 마시자고 그래. 왜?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어트가 바뀌어서 당이 막 나오잖아. 그러면 뭐 고백을 한 해만에 고백을 안 해서 싫어지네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어쩔 수 없이 뭐예요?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 연인 모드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알겠어? 다 이렇게 티가 날 수밖에 없는데 무슨 뭐 고백을 뭐 해야 여자가 좋아하고 그런 식으로 안 하면은 뭐 고백을 안 하면 여자가 뭐 관심이 없는 줄 알고 떠나간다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냐고. 이건 뭡니까? 그냥 뭐예요? 놀아나시는 거야. 알겠어? 여자 경험이 너무 없으니까 그냥 그런 데서 뭐 한마디 툭 하면 또 후루룩 빙의 돼가지고 거기 가서 아씨 마왕이 틀렸다 막 의심푸시 빙의 돼가지고 막. 알겠어? 뭐 물론 이런 입장은 늘 뭐랑 맞아떨어져? Sweet nice gentle push의 어떤 헌신 전략과 맞아떨어지는 그렇게만 해온 어떤 그런 푸시들과 궁합이 딱 맞지, 그치? 근데 우리 푸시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어떤 자기 전략을 바꾸는 걸 되게 싫어하니까 뭔가 자꾸 또 새롭게 하려고 하면은 두렵고 또 귀찮거든. 그러니까 뭐야? 그냥 하던 대로 하겠다는 심리지. 그게 가장 쉽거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그게 틀렸으면 하는 거지. 너무 때려버리니까 좀 편하게, 좀 약하게, 부드럽게 얘기해 주세요, 선생님. <laughs> 알겠어. 좀 형이 부드럽게 얘기할 때 그냥 형이 늘 부드럽게 얘기하잖아. 뭐 형이 얼마나 독하게 얘기하면 독하게 얘기하냐. 형 솔직히 말해서 니네들한테 느낀 어떤 그런 정말 정말 순화해서 부드럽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되게 부드럽게 얘기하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막 흐흐흐흐 쳐가지고 마카를 막 쳐가지고 어떻게 잘 박았어. 여자는 어쩔 수 없어. 너랑 다음 이벤트를 기대할 수밖에 없고, 너랑 그 과정을 차곡차곡 알고리즘대로 밟아가면 되는 거거든. 그럼 너는 할게. 오케이? 근데 이때 네가 절대로 서두를 필요가 없어. 네가 약간의 여유를 두고 다가가면 여자는 나도 마음이 이렇게 가는데 이 남자도 같을까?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면서 동시에 뭘 해? 네가 가치에 대해서, 네 가치에 대해서 충분히 인식하게 된다고. 말하자면 뭡니까? 네 가치를 되게 높게 본다고. 알겠어? 그래서 고수들은 여자를 꼬실 때 자기 마음을 좀 이렇게 완전히 드러내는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절대로 막 서두르는 거 이런 게 없어. 그럼 여자는 야, 생각해봐. 여자가 이 남자를 되게 좋아해. 막 이렇게 빨리 사랑해 이렇게 풍덩 빠져들고 싶은데, 남자는 남자가 뭔가 완전히 좀 이렇게 마음이 좀 없는 것 같아. 뭔가 이렇게 마음을 좀 이렇게 애매해. 뭔가 이 남자의 마음을 모르겠어. 어떻게 돼? 여자 입장에서는 답답하니까 간극을 줄이려고 다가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여자가 심리적으로 쫓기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고수들은 이런 간극의 프레임을 되게 잘 이용한다고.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이 과정에서 여자가 졸라 티를 낼 수밖에 없다고, 얘들아. 무슨 뭐 고백을 안 하면 싫어진다. 그래서 뭐 마음이 떠나가는데요. 그거는 뭐예요? 그쪽 얘기고. 알겠어. 자꾸 뭡니까? 물고기한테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달라고 하면 안 된다고. 어부한테 배우셔야지. 알겠어? 그러니까 남자가 그 여자가 너무 싫어서 뭐 별 마음이 없으니까 그 정도로 안 해줬으니까 자기가 그거 당했으니까 자기가 어떤 남자애 좋아했는데 그 남자애가 싫어하니까 내색을 너무 안 한 거겠지. 그러니까 그런 거 자꾸 자기가 당한 거를 이렇게 또 미화하는 거지. 항상 뭐야? 뒤집어서 생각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항상 뭐예요? 면에는 다른 면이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지. 알겠지? 뭐 아무튼 간에 그런 감언이설에 좀 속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푸시 친구들은 또 여기서 물어볼 수가 있어. 뭐야? 선생님, 그러면 그냥 모르는 척하고 있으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뭐예요? 벌써 형이 얘기한 맥락과 전혀 다른 질문이에요. 너무 이건 뭐야? 싸지에서 벗어난 거. 그러니까 여자 만난 경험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해를 잘 못 하시는 거지. 그래서 여자를 꼬시는 작업은 네가 계속 해줘야지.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버리면 당연히 여자가 맘 잡고 떠나지. 뭔가는 해줘야지. 그러니까 마카를 계속 치면서 꼬시면 돼. 알고리즘대로. 그러니까 간극을 조절해주라는 소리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고. 알겠어? 뭐 이걸 또 형이 일일이 다 얘기해주고 있어야 되는 거냐고. 이걸 또 형이 일일이 지금 설명해주고 있지. 그냥 뭐예요? 아주 그냥 뭐 행복한 겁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이것만 딱 기억하자고. 뭐 어려워하고 있는 친구도 있으니까 딱 이것만 기억해. 뭐냐면 네가 고백하는 가치보다 꼬시기 위해 행하는 모든 기술들이 여자를 꼬시는데 훨씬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해준다. 알겠어? 그러니까 딱 보고 아 너무 좋아. 지연 씨한테 언제 고백할까 막 이 생각을 계속 하는 것보다 내가 이 여자한테 어떻게 재밌게 만들어주고 웃게 만들고 어떻게 또 남자로서 여자한테 다가갈 수 있는, 여자로서 좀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이런 뭐 스킨십이라든가 이런 기술도 언제 좀 아름답게 잘 구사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여자가 여자로 느끼게 해주는 어떻게 겉들을 봐가지고 스킨십을 좀 잘 구사할 수 있을까, 이런 걸 잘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이게 여자가 나를 더 높은 가치로 보게 만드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여자를 심리적으로 이렇게 좀 동요시키는 것 중에 하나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확실히 모르겠는 기분을 던져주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얘기한 것처럼. 알겠어? 그러니까 네가 여자가 칼리가 되는 게 앞에서 말한 것처럼 되게 중요한 부분이야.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야. 그러니까 칼리가 된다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여자의 어떤 상태가 파악이 된다는 가정하에 이걸 잘 이용하면은 여자가 더 너한테 땡기는, 그러니까 땡기는 심리 말하자면은 더 좋아지게 만드는 그런 전략을 쓸 수가 있어. 그러니까 네가 이거 느꼈기 때문에 여자가 나한테 더 빠지게 만드는 그런 전략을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희소성의 법칙하고도 연결되는 건데, 뭐 이거 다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아무튼 좋아한다고 해서 네 마음을 빨리 다 고백하고 네 마음을 확 여자한테 열어 제칠 필요가 없어. 이만큼 난 널 좋아하고 있어. 그 옛날 표현으로 얘기하면은 뭐 조그맣게 원 하나를 그려봐.
뭐야?
이거를 뺀 만큼 널 사랑하고 있어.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찾아보고 막, 아, 이게 언제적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간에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러니까 네가 좋아하고 있다고 네 마음을 빨리 고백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거라고. 그러니까 대부분 남녀관계가 그렇게 힘들거든. 그러니까 서로 시작했다고 해서 서로 알게 됐다고 해가지고 서로 막 미친 듯이 막 빠져들고 막 이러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꼬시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알겠어? 심지어 이거는 여자가 호감을 처음에 느껴도 그렇다고. 이런 과정은 반드시 필요한 거라고. 꼬시는 과정. 오케이? 그러니까 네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푸시들은 이런 꼬시는 과정을 잘 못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틀을 박는 걸 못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꼬시는 과정 자체를 되게 두려워하고 막 무서워하거든. 꼬시는 과정을 즐겨야 돼. 고수들은 이런 걸 되게 즐긴다고. 이거 사실 이게 유희고 재밌는 거거든, 여자를 만날 때는. 꼬시는 과정이 사실은 여자를 만나는 데 있어서 가장 설레고 좀 즐거운 순간 중에 하나야. 오케이? 그러니까 좀 이런 걸 좀 잘 해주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왜 다 버리려고 그래? 여자만 보면 그냥 혼자 막 빙의 돼가지고, 이상형 빙의 돼가지고, 아, 내 이상형, 내 이상, 쟤도 내 이상형, 쟤도 내 이상형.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여기까지 얘기할게. 알겠어? 좀 절대로 섣불리 네 마음을, 네 심장이 혼자 뛴다고 해서, 야, 여자도 뛰리라는 보장이 없다고. 심리적으로 이용해 먹으려면은 속절없이 고백하거나 막 빨리 막 밝히지 않는 걸로 해야 돼. 알겠어? 꼬시는 작업을 해보다 보면 그 과정 속에서 여자가 흔들리는 것들이 나온다고. 그거를 잘 이용해야 되는 거거든. 알겠어? 그런 식으로 해서 여자를 만나는 게 궁극적으로 너한테 연애부를 더 많이 쌀 수 있는 어떤 길을 열어줄 겁니다. 알겠죠? 제발 흔들어 주는 걸 좀 해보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 기다림의 미학. 그게 여자의 심리를 건들 수 있는 길이다. 파이팅 하는 걸로.